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팔월에 분양 예정인 아홉 곳의 분양 물량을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사전청약 일정이 있는 만큼 그 사전청약 일정을 피해서 또다시 분양이 예정되어 있는 여섯 곳의 분양 물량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러한 분양 물량들을 잘 체크하시고 각 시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만의 정보를 취합하시고 그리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전청약을 피해서 분양을 진행하는 여섯 곳의 분양 물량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오늘은 사전청약 이후 분양 물량이라고 하는 주제로 제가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전청약 신청을 하셨고 이제 사전청약과 같은 분양 시기를 피해 가지고 민간 건설사에서 분양 일정을 잡은 그런 분양 물량들이 있습니다. 그런 물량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물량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첫 번째 분양 물량은 평촌의 엘프라우드라고 하는 분양 물량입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 그런 분양 물량이고요. 아파트 총 이천칠백삼십구 세대 중에 일반 분양 육백팔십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으로 삼십오 개 동이니까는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사십구 제곱미터부터 백십 제곱미터로 구성된 아파트이고, 분양 일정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예정인데 조금 미뤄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분양 일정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보시면 안양역 일 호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안양역에서 월판선이 예정되어 있죠. 그래서 판교로, 판교까지 이어지는 월판선이 예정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안양 운동장역, 그러니까 비산 종합운동장이라고 하는 이 역사가 신설 예정입니다. 그 역사 인근에 이제 평촌 엘프라우드라고 하는 아파트 단지가 대단지로 이제 공사 중에 있거든요. 이 분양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이제 평촌 일 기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어, 이 안양 같은 경우에는 평촌의 일 기 신도시가 굉장히 오래됐죠. 그렇기 때문에, 어, 소득 수준이 굉장히 높은 사람들, 그리고 학구열이 높은 사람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평촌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이긴 하지만 학군이 굉장히 좋은 곳이죠. 우수한 곳이기 때문에 학군의 수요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많은 분들이 여기에 이제 거주를 하고 계신데, 이 구축의 아파트들에 살면서 이제 불편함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의 수요층들이 굉장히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평촌하고 인근에 이제 평촌 엘프라우드라고 하는 아파트가 이제 들어설 예정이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입지적으로 이 안양 운동장역, 그러니까 월판선이라고 하는 이 역사가 오랜 기간이 걸려야지 이제 완공이 되겠지만 이 역이 들어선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기존의 일기 신도시 구축의 아파트들의 수요층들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뒤에 산을 끼고 있기 때문에 등산 코스라든가 산을 통해 가지고 쾌적성까지도 가능한 그런 아파트라고 보여지거든요. 안양 지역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관심 있게 보셔도 될 만한 분양 물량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분양 물량은 운정신도시 푸르지오 파르세나입니다. 이제 운정신도시 내에 입지한 그런 아파트라고 보여지고요. 어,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이 운정신도시 내에서는 꼭 이 파주에 거주를 하지 않더라도, 어, 당첨자가 선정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 총 세대수는 이제 천칠백사십오 세대, 그리고, 어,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이고 주택형은 오십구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로 이루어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곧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보시면 이 파주 운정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운정역이 이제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정차하게 되죠. 그래서 운정역, 운정역세권 일대 아파트 가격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 수도권 외곽 지역에서 서울의 도심 핵심 지역으로 연결이 되는 이 지티엑스 노선들의 그 입지에 있는 아파트들의 가격이 큰 폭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인덕원역이나 왕십리역이나 이 정차역으로 발표가 된 곳의 아파트 가격들이 큰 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지티엑스의 이런 파급 효과는 굉장히 크다고 보여지거든요. 다만 이 운정신도시 내에서 이 운정역하고 역세권에 있는 위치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이제 가격의 차이, 어, 편차가 크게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운정신도시 푸르지오 파르세나 같은 경우에는 이 운정역하고의 거리는 다소 있다고 보여져요. 하지만 이 신도시에 입지한 아파트라는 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이 택지개발지구 같은 경우에는 어, 쾌적하게 주거시설들 그리고 주변의 상업시설들 이런 것들이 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살기가 점점점 더 좋아진다는 거예요. 다만 지금은 이제 개발 진행 중이기 때문에 단점적인 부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일단 분양가가 나와야 되겠지만 운정신도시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푸르지오 건설사가 시공을 하는 것만큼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일반 상업지구에서도 가까운 것 같고 초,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가 인근에 어, 위치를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분양가가 나와 봐야지 알겠지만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좀 갖고 보셔도 될 만한 그러한 신도시 내의 아파트 분양 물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세 번째 분양 물량은 베르몬트로 광명입니다. 좀 어렵네요, 발음하기가. 경기도 광명시에 이제 있는 물량이고요. 삼천삼백사십사 세대 중에 칠백오십사 세대, 그리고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 총 이십육 개 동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이네요. 그리고 주택형은 삼십육 제곱미터부터 백이 제곱미터로 이제 팔월에 분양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위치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명이라고 하는 지역이 투기과열 지역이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이 광명 같은 경우에 바로 서울과 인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과 거의 맞닿은 그런 분양 물량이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또한 이 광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재가 많죠. 이제 광명시흥이라고 하는 테크노밸리라든가 거리는 좀 있지만은 일자리가 창출된다는 측면에서 광명의 호재로 보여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추가로 이제 편입되게 될 예정이죠. 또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광명사거리역 인근에 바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칠 호선을 이용해 가지고 강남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어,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가산 디지털 단지라든가 구로 디지털 단지라고 하는 일자리의 수요가 지금도 이미 인근에 많이 있기 때문에 직주근접으로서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어, 분양 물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분양 물량은 핵심적인 지역의 분양 물량이고 여러분들께서 광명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좀 관심을 갖고 보실 만한 분양 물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는 계양 서해 그랑블 더 테라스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최근에 삼 기 신도시 계양지구 분양이 있었죠. 청약이 있었는데 사전 청약이 있었는데 그 계양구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아파트는 총 백이십사 세대, 세대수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은 누군가한테는 이러한 주택도 내 집 마련의 수단이 될 수 있다고 보여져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이렇게 지금 현재의 나홀로 아파트성의 세대수가 많지 않거나 입지가 다소 떨어진 곳에 아파트들이 청약을 했을 때 당첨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대단지 대규모 아파트, 역세권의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은 당첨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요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직주 근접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이 물량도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제가 어, 소개를 해드리고요. 건축 규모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십삼 층, 총 한 개 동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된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보시면은 계양 테크노밸리 신도시 계양지구의 위치고요. 그리고 옆에 부천의 대장신도시 대장지구입니다. 그리고 작전역 인근에 이제 서해 그랑블 더 테라스가 분양을 합니다. 그래서 입지적으로 본다면은 인근에 초등학교라든가 중학교라든가 고등학교가 있고, 그리고 역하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주거의 생활 편의시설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 브랜드 네이밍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아파트 세대수가 조금 작다는 게 단점이라고 보여지거든요. 하지만 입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아주 나쁘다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인천 계양 쪽에 거주를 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아마 계양의 테크노밸리 그 계양 신도시 계양지구에 청약을 넣으신 분도 있겠지만 지금 빠르게 분양을 하고 확정 분양가가 선정이 된다면 이, 어, 서해 그랑블 더 테라스 같은 경우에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태봉공원 푸르지오 파크몬트입니다. 어, 포천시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규제 지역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요. 총 육백이십삼 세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 여덟 개 동으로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주택형은 팔십사 제곱미터부터 백구 제곱미터로 분양이 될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천이라고 하는 지역이 비규제 지역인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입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은 이 포천이라고 하는 지역에 실거주에 기반을 두신 분들이라면 푸르지오라고 하는 네임밸류가 있는 그런 아파트 분양 물량이고, 추후 향후에 이제 칠 호선의 연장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쩌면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태봉공원 푸르지오 파크 몬트라고 해가지고 태봉산 인근에 들어오는 아파트 분양 단지이고요. 주변에 이제 주거 시설들, 이미 주공 아파트라든가 뭐 초등학교들 이런 것들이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존의 인프라들을 활용하면서 이제 앞으로의 그 쾌적성 여부를 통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경쟁 확률이 아마, 어, 지금 현재 최고의 경쟁률들이 있는 서울의 아파트들만큼 아주 치열하진 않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예상이 들어요. 그래서 이 포천 쪽에 거주가 가능하신 분들, 지금 옥정 신도시라던가 이제 덕정역이 들어오는 인근의 회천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어, 처음에는 관심 있게 보지 않았지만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이죠. 분양가가 그리고 많이 지금에 비해서 본다면은 저렴하, 저렴하게 분양가가 책정됐다고 보여지고, 이 포천 같은 경우에는 지역적인 한계는 반드시 있습니다. 하지만은, 어, 네임밸류가 있는 일군 건설사의 시공 브랜드인 푸르지오, 그리고, 어, 자연 환경이 좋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주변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편한 세상 죽전 프리미어 포레입니다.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아파트이고요. 총 세대수는 사백삼십 세대, 여섯 개 동으로 구성된 아파트이고 주택형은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된 아파트가 팔월에 분양 예정입니다. 위치도를 간단히 보시면 죽전역이 있습니다. 죽전역하고는 거리가 상당히 있어 보이죠. 지도로 봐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역세권의 위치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단점적인 부분이 있다고 보여지고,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이 용인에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을 관심을 갖지 않을 수도 있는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파트의 신축 아파트의 수요는 넘쳐나고 그리고 공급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분양 물량도 용인의 수지구에 거주를 하고 계시거나 용인 쪽에 주거지를 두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인근에 이제 구시가지들의 그런 인프라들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좀 가질 만한 그런 분양 물량이기도 한 것 같아서 분양 물량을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분양 물량 여섯 곳이 제가 모두 다 추천드리는 그런 분양 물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누군가한테는 모두 다 내가 원하는 그런 내 집이 될 수 있거든요. 지금 현재 내 집을 마련하지 못하신 분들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만약에 여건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직주 근접이 가능한 이러한 지역들 중에 어, 지금 물론 선택하기 어렵겠지만 용기 내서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내 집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져야겠다는 간절한 마음, 생각, 그리고 실행을 하게 된다면 반드시 내 집 마련 한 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려운 시기에서도 포기하지 마시고 다가오는 기회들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어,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진심 있게, 진정성 있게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